자, 우리 친구들 자진모리 장단에 맞추어 자진서우젯소리 노래 한번 불러보았나요? 자, 어떤 악기로 우리 친구들은 장단을 맞추었을까요? 소고 아니면 손뼉 아니면 무릎치기? 어떤 걸로 해보았어요? 선생님이 악기 혹은 다양한 물체를 치며 흥겹게 노래를 불러보자 라고 한번 써보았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짠! 재활용에 버려진 페트병을 이용해서 이 안에 쌀을 담아 보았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흔들어서 한번 장단을 맞춰 볼 거예요. 양손을 같이 치면 덩, 그리고 왼손을 치면 쿵, 그리고 오른손을 치면 덕이에요. 그쵸? 그래서 덩, 쿵, 쿵, 덕, 쿵. 그쵸? 덩, 쿵, 쿵, 덕, 쿵. 자, 한번 우리 노래에 맞춰서 한번 우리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아야, 아야, 아요, 아야, 아야, 아요. 덩, 쿵, 쿵, 덕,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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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요. 자, 어때요? 자, 이렇게 재활용에 버려진 폐품을 가지고 악기를 만들어 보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집안에 곳곳 아무거나 여러 가지 물건들이 많죠? 그 물건을 통해서 악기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든 악기를 가지고 자진모리 장단에 맞춰서 우리 자진서우젯소리 놀이를 해보고 노래를 해보고 선생님이 댓글 과제를 내주었죠. 거기에 나는 어떤 악기를 만들어서 노래를 해보았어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는 거예요. 알았죠? 자, 우리 친구들 악기 한번 찾아서 만들어 보아요.